이 꽃동네 천사의 집입니다. 어린이들이 지금 구십 명 같이 생활하고 있습니다. 우리 아주 예쁜 아기들 함께 생활하기 때문에 저도 기분이 좋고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이 착하고 좋은 아기들을 부모들이 같이 키우지 못하고 이렇게 와 있는 데 대해서 매우 가슴 아프게 생각합니다. 우리 사회의 미혼모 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아기를 키우지 못하는 이 예쁜 아기들 우리가 함께 지내고 있고 또 우리 사회에 바로 입양이 될 수 있는 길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데 이 시설도 지금 부족해서 정부에서 예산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구십 명 중에 삼십 명분만 지원받고 있습니다. 이렇게 그늘지고 소외되는 곳에 공무원과 정치인들이 좀 더 깊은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. 제 자신을 성찰하면서 저도 제 딸과 손자를 키우면서도 이렇게 더 깊은 사랑을 느끼지 못했습니다. 가장 어둡고 버림받은 영혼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꽃동네 가족 여러분들께.